이 사이에 주가가 잠깐, 뭐 잠깐이 뭐 몇 개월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잠깐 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심각한 경기 침체일 것이다.
네.
이게 정,
지금 천구백육십오 년대부터의 데이터가 있는데 지금이 가장 낮아요.
예, 역사상 최저치죠. 예, 그런데 이게 칠십육 년하고 팔십일 년에도 이게 마이너스가 됐었어요. 근데 이때 과감히 금리를 인상하니까 물가가 잡히고, 예, 물가가 상승률이 낮아지면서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돌아섰거든요.
음. 네.
예, 그런데 지금이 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 쪽으로 가려면, 화살표 쪽으로 가려면은 뭐 금리가 올라야 되든지 물가가 떨어져야 돼요.
음흠.
그래서 최근에 미국 국채 수익률 좀 오르긴 올랐는데, 뭐 내년 경기 둔화를 반영해가지고 금리가 지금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삼 점 오 퍼센트 근처 가다가 다시 이 점 팔구 퍼센트로 떨어졌는데요.
네.
금리는 오르기는 힘들어요. 그러면 이게 실질 금리가 플러스 쪽으로 정상화 되려면은 물가가 많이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
음. 아하, 물가가 많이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땐 삼 퍼센트 정도까지, 내년 초까지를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예. 아니, 내년 하반기 들어가면은, 예, 예.
아, 내년 하반기까지요?
이제 금리는 뭐 이 퍼센트 중후반, 십 년 국채 수익률, 물가는 삼 퍼센트 안팎. 예, 마이너스 폭이 거의 많이 축소될 거예요.
아, 음, 마이너스 폭이 이 정도로 축소가 될 것이다.
예.
그러면 사실 지금 물가 상승률이 하락할 거다라는 얘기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물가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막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은 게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거기도 하잖아요, 지금은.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아까 칠십육 년하고 팔십일 년에 이렇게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폭이 굉장히 컸다고 그랬습니다. 이때 금리를 올리니까 물가는 떨어졌지만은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경기 침체에 빠졌죠.
네.
예, 그런데 지금 이 실질금리가 칠십육 년, 팔십일 년보다 마이너스 폭이 더 크거든요. 이 의미는 뭐냐면은 앞으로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예.
어.
수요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면서 물가도 떨어지고 경기도 침체에 빠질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저 미국 경제 우리가 소비를 많이 봐야 되는데 미국 지디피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거든요. 예, 그런데 어떻든 일 분기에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했지만은 주로 수입이 증가해가지고 마이너스 성장하고 소비는 증가했어요. 근데 앞으로 소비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면 시차를 두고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예, 그 다음에 현재 상황에서는 물가는 오르는데 임금은 뒤따라 오르거든요.
네.
그래서 실질 소득이 줄어들죠. 실질 소득이 줄어드니까 미국 사람들이 쓸 돈이 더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음.
예, 그 다음에 그 자산 가격이 소비에 많은 미칠 영향을 미치는데, 예, 그동안 제가 모든 자산 가격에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는 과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그동안 뭐 채권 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고, 주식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는 과정이거든요.
네.
물론 미국 주가 많이 떨어졌다가 삼 분기 우리 주가 제가 반등한다고 말씀드렸으면 미국 주가도 반등할 거예요. 예, 그런데 거품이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는 거죠. 예, 그런데 남은 게 주택시장이거든요.
아하.
예.
주택.
주택시장에서도 상당한 거품이 발생했어요. 근데 저는 조만간 주택시장에 거품이 붕괴될 것이다.
그쵸.
예, 그렇게 되면은 소비 심리가 더 위축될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아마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가면서 소비가 많이 위축되면서, 예, 미국 경제가, 예, 상당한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소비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 벌써부터 보이고 있으니까 일 분기, 이 분기쯤 되면 확실히 심각해지긴 하겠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조짐이, 예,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 축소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죠.
네.
그래서 흔히들 그 미국에서는 십 년 국채 수익률 이 년 차이 가지고 경기를 예측하는데요.
음. 네.
최근에 보면은 십 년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면서 이 년 국채 수익률은 오르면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거든요. 이 경기 침체 신호입니다. 저는 조만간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삼 개월물보다 더 낮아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오, 이게.
지금 삼 개월물은 이 점 삼, 뭐 십 년물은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 미 연준이 어떻든 뭐 우리가 방송하기 전입니다만 이번 주에 <laughs> 지금 또 빅 스텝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미 연방기금리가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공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올해 한 삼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단기금리는 더 올라버리고 금리를 올리면 올릴수록 장기금리는 떨어지니까 아마 올, 어, 삼 분기 후반 사 분기 가가지고는요, 삼 개월물이 십 년 국채 수익률보다 더 낮아질 수가 있어요.
아하.
이거는 확실한 경기 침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예, 금리, 장단기 금리차 채권 시장이 똑똑하다고 보는데 아마 채권 시장에서 이런 심각한 경기 침체를 미리서 예고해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통화 정책이 계속 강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번 주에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뭐 칠십오 베이시스 포인트는 그냥 기본적으로 올릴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경기 침체 완화될 조짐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뭐 물가는 잡겠지만요.
예.
그래서 앞으로 뭐 달러 가치의 경우, 그리고 장기 금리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락을 하는 거죠.
예, 저는 뭐 미국 장기 금리가 이미 그 삼 점 오 퍼센트 근처에서 고점을 쳤다.
네.
예, 그리고 최근에 이 점 팔 퍼센트대로 뭐 떨어졌습니다만은 이미, 예, 장기 금리는 하락 중이다.
네.
예, 그리고 내년 가면은, 예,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고 오히려 그 금리를 인하할 상황, 정책금리, 연방 기준금리를 인하할 상황까지, 예, 갈 것이다.
음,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그럼, 그럼 그 십 년물 금리가 계속 떨어지게 되는 건가요?
예, 저는 계속, 예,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때까지? 아,
아마 컨센서스하고는 좀 상당히 다른 이야기인데, 뭐 내년 말쯤 하반기 가면은 이 퍼센트대 초중반까지 떨어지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많이 떨어지네요.
예, 그래서 예, 채권 사시라고 예, 계속 좀 말씀을 그 드리는 것이죠.
네.
근데 이게 이제 환율이 제일 중요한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이제 천삼백 원도 넘은 거는 뭐 국내 내부적 무역수지 적자 이런 문제도 있지만은 결국 달러 가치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달러 가치가 오른 이유는 미국하고 일본, 미국하고 유로 금리 차가 많이 확대됐었어요. 예, 그런데 다른 나라는 더 이상 떨어질 게 별로 없습니다. 예, 일본도 더 이상 떨어질 게 별로 없어요.
음.
근데 미국 금리가 떨어지면은, 장기 금리가 떨어지면은 미, 일본, 미, 유로 이 금리차가 축소될 거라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조만간 예, 달러 가치가 하락세로 전환될 것이다. 예, 예, 그리고 달러 가치가 하락세로 전환되면은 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좀 오를 수가 있다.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삼 분기에 원화 가치가 상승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한 천이백오십 원 근처까지 떨어지면서 예, 주가도 오를 수 있다.
아, 네.
그건 외국인 순매수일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마 저 팔월 중순에 나올 물가가 피크아웃 했다는 판단들이 요새 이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예, 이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데이터가 보여주면은 아마 예, 미국 금리 더 떨어지고 달러 가치도 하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은 이제 최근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많이 나오고 있는 미국 물가가 피크아웃을 하고 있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실제로 그런 전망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고, 사실 워낙에 수요도 많이 감소하고 있고 소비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물가가 곧 떨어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어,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원자재 가격도 그렇고 뭐 통화 공급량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어, 접목해서 보면 물가가 피크아웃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곧 칠월 그리고 팔월 물가 데이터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칠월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칠월 소비자 물가 우리가 팔월 초에 발표되고 우리가 먼저 발표되죠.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마 칠월도 뭐 유월하고 거의 유월에 육 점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예, 거의 비슷할 텐데, 근데 유가에 더 빨리 반응한 나라가 미국 물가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 물가는 아마 팔월 중순에 발표되는데 칠월보다 좀 낮아졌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음.
우리나라도 이제 팔, 구월 가면서 뭐 원자재가 하락, 그 다음에 수요 위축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도 점차가 안정되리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 가지고 뭐 중앙은행도 통화정책을 그동안 뭐 굉장히 그 긴축적으로 운영했는데 이런 물가 상승이 낮아지고 예, 경기 둔화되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은 통화정책은 좀 긴축 정도를 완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이에 주가가 예, 잠깐, 뭐 잠깐이 뭐 몇 개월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잠깐 오를 수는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심각한 경기 침체일 것이다.
네.
아까 미국의 장기 금리하고 그 다음에 물가상승 실질금리 보여줬습니다만은 우리나라도 이 실질금리 역사상 미국만큼은 크지는 않지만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역사상 최저치거든요.
네.
실질금리에는 미래 경제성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
그만큼 내년 경제성장률은 많이 떨어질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아마 실제로는 지금 내년 경기 침체 온다 그런 기대가 많은데 올 십이월 내년 일 분기 가면서 그런 데이터들이 구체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나라 물가가 먼저 <laughs> 발표가 되기 때문에 어, 그것을 확인하고 그다음에 미국을 데이터를 나중에 나와서 좀 미국이 사실 좀 더 중요한 상황이기는 하잖아요.
미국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네, 사실.
<laughs> 좀이 아니라 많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미국 물가 피크아웃이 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이런 요소들에 의해서 물가 피크아웃 가능성이 확실히 있다. 팔월에는 특히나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까지, 어, 해봤습니다. 물가 피크아웃이라고 하면 저는 좋은 얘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그렇게 좋은 얘기도 아닌 것 같아요. 경기 침체.
단기적으로는 좋은데 중기적으로는 물가를 잡는 대신 경기라는 희생을 한번 치러야지 미국이든지 우리나라든지 새로운 성장 국면에 들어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뭐 그런 식의 이제 좋은 우리가 투자 기회가 되는 것이죠.
항상 그, 네. 그렇죠. 항상 좋기만 하거나 항상 나쁘기만 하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가가 잡혀서 잠깐 뭐 주가가 오를 여력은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또 경기 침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은 놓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경제스쿨 애독자 여러분들, 올해 투자하기 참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준비를 잘 해두신다면 지금이 바로 부를 축적해 나갈 좋은 타이밍이다. 그 타이밍을 한 번의 실패로 놓치지 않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같이 공부하는 투자스쿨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함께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설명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모두들 늘 좋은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